오늘 많이 뽑으셨으니까 그냥 뽑으세요. 누르지 마요.
마트에서 저도 지금 bounty 안 뽑아가지고.
그냥 bounty 없잖아.
아, 여기서 뽑으면 되지 이제.
콜 8만 4번 그래도 되죠 이제? 4번 폴드. 5번 폴드. 6번 폴드. 8번 폴드.
오, 씨, 잠깐만.
탱크형 갔어?
스타로.
나중에
지금 혹시 방송 보시고 계신 분들 송출 되나요?
송출 아까 안 되던데?
아까 아까 다시 켰어.
떴던데?
아까는 안 됐대요.
두 번째 너가 올렸던 거 안 되고 있었어.
안 되고 있어?
응, 안 되고 있었어. 두 번째 거.
콜 8만.
아까 챙겨 유튜브 안 되나 그랬거든?
5번 플레이어 올인. 6번 폴드, 8번 폴드. 36만 5천.
아, bounty 때문에 진짜 너무
콜 36만 5천.
36만 5천?
2번 폴드.
요!
4번 아, 안 받길 진짜 잘했다, 진짜.
불러!
네.
받았으면 먹었네.
6만 5천.
받아야죠.
아니 근데
흥미도가 뭐 하는 거야, 이거 하고. 아, 진짜. 뭐 하는 거야.
아니 그것 때문에 그 제육을 쓸 뻔했는데 아이씨.
오빠 뭐였어?
제육.
제이요?
응. 옵수 클로버 있어 근데.
날라갈 뻔했다.
또 졌잖아.
어?
졌잖아.
아니 이겼어. One hand flush였어. One hand flush. 콜 직전까지 왔어.
콜했으면 안 봐.
아.
당연하지.
뽀뽀님 칩이요? 잠시만요.
시원아.
여기까지 50만. 죄송합니다.
아,
여기까지 60만. 65만. 69만. 네, 69만이요.
시현이 형 먹었어?
8번.
형 맞는 중이에요. 아니 나한테 오지 마 그러면. 나는 몰라.
빅이랑 에이스 빼고요.
나 한결이가 자꾸 하니까.
2번 폴드, 4번 폴드.
근데 이거 확실해야 돼. 제가 먼저 꼬신 건 맞는데 사장님 먼저 가서 제가 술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어.
나 반 넘어왔어. 몰라. 참을 수 있어.
얼마야?
20만이요.
저거 두고 가. 예전에 강아지들 데리고 와서 놀다가. 원래 이런
5번 폴드. 5번 폴드입니다.
현재스? 현재스?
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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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게. 너 오지 마.
아니야, 현재스 커버.
아니 가, 가. 내가 할게.
아니야.
너 노력했어.
아니 뭐가 보이네. 여기 뭐가 있어요.
아니 갑자기 뭔가 여기서 라면 냄새가 나는 거야.
끝장이에요. 안 되면
그래, 라면.
어차피 안 보이니까.
아니, 너무 오래 걸려.
그만해, 광고 꺼.
진행에 차질이 자꾸 생기니까 아무래도
누나 근데 일단 한결이 불렀으니까
아니, 여기 핸디가 아니에요.
네, 한 번 안 하는데 오늘 보니까 둘이서 풀 먹었다 그러더라고.
안 보이면 좋지.
하와이안 제가 얘기해봤는데.
8번 폴드.
술을 여기다 뱉어, 왜.
2번 레이즈.